안녕하세요. 이우산입니다. 오늘은 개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텔러 만세력에 접속하셔서요, 당신의 사주에서 특히 약한 오행을 골라서 설명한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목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오행의 목은 동양에서는 이제 인의 예지신이라고 하는 오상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오상 중에 목에 해당되는 것은 인입니다. 그리고 오장육부로는 이제 간담에 해당이 되고요. 오행 중에서 이제 목이 없는 사람의 이제 특징은 자비심이 좀 부족하거나 없고요. 간과 이제 쓸개 기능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분들은 자비스러운 마음으로 이제 대하고요. 또 화를 내면 안 되니까 화를 내지 말고 자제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목이 부족한 분들은 베풀면서 살아가면 개운이 되겠네요.
예, 남에게 이렇게 베풀면서 살아가면 개운이 됩니다.
부족한 오행별 개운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개운에 미치는 영향을 순서대로 정리하면요, 아무래도 이제 배우자가 가장 큽니다. 그 다음으로는 직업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음식이고요. 그리고 의류와 가구류, 그리고 실내 장식과 거주지역, 살고 있는 방이 또는 이사방이, 마지막으로 개명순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부연을 하면 배우자는 평생을 같이 삽니다. 그래서 이 배우자가 나에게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크고요. 두 번째로는 직업입니다. 하루에 이제 최소 8시간은 직업에 종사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직업에 종사하면 개운이 될 거고, 싫어하는 직업에 종사하면 또는 몸을 망치는 직업에 종사하면 정말 인생이 고달프게 되겠죠. 마지막에 운을 바꾸는 방법 중에 이제 개명이 있는데, 개명이 다는 아니고요. 최소 5% 미만이라고 저는 봅니다. 개명하는 분들은 뭐 절대적이다라고 해서 개명을 강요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목이 부족한 사람의 개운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내 사주에 만약에 목이 없다면 배우자 사주에 목이 있는 사주입니다. 그렇게 되면 궁합도 좋고 금설도 좋습니다. 물론 그것이 용신이면 더욱 좋습니다.
상대방 사주에 목이 가장 많진 않아도 일단 있긴 있으면 좋은 사주인가요?
네, 이제 목과 관련이 되어 있는 직업들이 있는데요. 이제 목은 학문입니다. 목이 왜 학문인가 하면 학문은 사람을 키우거든요. 지적으로 떨어져 있는 사람을 이제 올려주고, 그래서 교육업도 이제 목이 됩니다. 그래서 교육업에 종사하면 좋겠고요. 그 외에도 교육과 관련된 문구류를 취급을 한다든지 서점을 경영을 한다든지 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혹시 뭐 글을 쓰는 직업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글 쓰는 직업도 이제 목에 해당이 되고요. 네, 신맛 나는 음식을 섭취하면 됩니다. 오행목은 청색계통인데요. 청색계통의 실내 인테리어를 하면 좋습니다. 근데 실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벽지가 아닐까, 두 번째로는 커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커튼이나 벽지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풀이나 나무를 그린 그림이나 사진을 거실, 침실, 사무실 등에 걸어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거주 지역으로는 나무가 많은 지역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수도 서울 같은 경우는 나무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서울 중에서도 그래도 이제 산을 끼고 있다면 나무가 많은 지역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지역에서 살면 도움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인왕산 근처에 산다든지 관악산 근처에 산다든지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네. 만약에 이제 이사를 하게 되면 동쪽으로 하는 게 좋고요. 여행을 가거나 모임을 갖는 것도 이제 동쪽으로 가급적 잡는 것이 좋습니다.
목이 해당하는 방위가 동인가요?
예, 정동입니다. 목에 해당이 되는 글자는 나무 목변 뜨는 한자입니다. 그리고 한글로는 기역, 키역, 가하고 카, 고, 코 뭐 이런 기역과 키역입니다.
네. 자신의 사주에 없는 오행이 주변 사람에게 있으면 좀 좋은 건가요?
당연히 좋습니다. 그래서 쇠붙이가 이제 자석에 끌려가듯이 내가 좋은 기운을 받아서 좋게 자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회사에서 상사분에게 나한테 없는 오행이 많다.
그러면 도움을 받죠. 네. 네.
용신 오행과 저한테 없는 오행이 다를 수 있는데 자신의 용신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없는 오행 개운법을 따르면 운이 좀 좋아질까요?
네, 용신만 못하지만 그래도 도움은 많다고 봅니다. 이 이론이 어떻게 나왔나 하면요. 원래 이제 오행부터 나온 게 아니라 오재라는 단어부터 나왔어요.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재료들입니다. 나무, 불, 흙, 쇠, 물 등의 오재인데 내가 뭘 살아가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나무가 없어요. 근데 배우자 사주에 목이 있으면 같이 쓰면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 이론이 시작되었다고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용신에도 해당되면서 없는 오행에 해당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존 명리학자는 좀 동의 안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용신에도 해당되고 없는 오행에도 해당이 되면 더 좋습니다.
사주에서 어떤 한 오행이 과한 것과 부족한 것과 어떤 것이 더 큰 영향을 미치나요?
아무래도 과한 것입니다. 과하게 되면 없는 오행이나 부족한 오행을 극을 해서 살상을 합니다. 그래서 없는 오행에 해당되는 장부가 망가진다든지 그쪽에 해당되는 것들이 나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유불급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나친 것은 모자란만 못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서 어떻게 하면 개운이 될까요? 이것이 궁금하시다면 포스텔러 앱에서 사주로 찾는 나의 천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주에 화가 없다면 남에게 예로 사람을 대하고요.
그럼 화가 엄청 많으신 분들은 예의가 엄청 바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나요?
지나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한테 허리를 숙여서 인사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너무 깔깔대고 웃고 하면 심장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